안녕하세요. 율이만족입니다. 오늘 고성으로 회사 친구들하고 일 박 여행을 가요. 근데 원래는 그냥 회사 제품들 좀 바닷가에서 예쁘게 찍고 싶다, 요런 대화의 시작으로 어 그러면 한번 갈까? 해가지고 성사된 일 박 여행이에요. 그래서 고성 갔다가 다음날 속초 갔다가 돌아오는 빡센 일 박 이 일 일정입니다. 지금은 일곱 시 반이고요. 아홉 시에 동서울 터미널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침 일찍 서둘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고속버스가 아니어서 휴게소에서 안 쉬고 무슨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멈춰서 쉬네요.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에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흐릴까봐 걱정했는데 엄청 좋아요. 저는 간선 터미널에 내렸습니다. 근데 그냥 길이야, 길. 터미널이 아니야. 뭐, 뭐라고? 기사님 타도 돼요? 세차, 그래서.
아, 그 아래 있는 거, 그거 뭐 봉투를 그거 가져갔더라고. 이게 뭐냐고. 그래서 아예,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 내가 네 주려고 모아놨다고.
아, 그래서 비상금 걸린 거예요? <laughs> 저는 우선 그 택시로 이동해서 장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너무 귀여운 의자가 딱 네 개 있어요. 이따 넷이 나와가지고 찍어야겠다. 약간 요런 느낌? 인테리어가 좀 되게 옛날 식당 같은 느낌이긴 한데 왜 뭔가 트렌디한 것 같지? 여기가 어디랬지? 간, 간성?
간성. 아,
아니, 간성에서 여기가 어디지 지금? 우리가 온 곳이 어디지?
글라스. 마농네.
민옥이 아니야? <laughs>
<laughs> 다 틀림.
고성에서 글라스하우스를 가려고 온 건데 고성에서 글라스하우스 오는 것보다 속초에서 글라스하우스 쪽으로 오는 게 더 택시비가 조금 든다. 그렇대요. 맞지?
네.
그래서 저희는 몰랐기 때문에 고성에서 우선 글라스하우스 근처에 있는 그 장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내부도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다, 다, 다 팔이 아니, 이게 나중에 나왔으니까.
닭구이, 장칼국수, 만둣국. 뀨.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먹겠어.
음,
아, 와, 너무 맛있어.
음, 문어부터 먹어야겠다.
음, 저게 좀 더 심심해요. 좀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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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현우는 어디로 가는데?
나는 사실 나도 고등학교 때 가던 가, 가, 갔던 데는
음,
응.
그냥 약간 인스턴트 같은 자극적인 맛.
맛있다. 아, 음. 후추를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섞으면
후추를 뿌려서. 음, 음. 이제 장칼국수를 다 먹고 커피를 마시러 갈 거예요.
아니, 나 이거 코끼리 바지까지 하면 거의
원래 고성 오면 항상 가는 데가 있거든요. 바로 글라스하우스에 갑니다. 아직까진 바다가 안 보여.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여요. 오! <laughs> 이제 좀 여행을 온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어디 골목길 같았는데 보여드릴게요. 바다, 바다, 바다. 자,
이럴 때 어떤 노래 들어야 돼요?
이럴 때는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글쎄 올시다. 아, 너가 듣고 싶은 거. <laughs> 글라스하우스. 너무 오랜만이네요. 일 년 만인가? 가자. 자리를 먼저 잡아야겠다. 원래 여기가, 여기가 원래 다 술 이렇게 쫙 있고 바거든? 지금 철이 아니라 그런가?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완전 우연히 스타일인데 이런 거 다, 그치? 아, 대답해주시면 안 돼요? 저 혼자, <laughs> 혼자 조금 민망하니까.
아, 저 혼자 까부신다 해서.
아니,
<laughs>
찍어주시는 거잖아요. <laughs> 말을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 좀 부끄러우니까요. 이따 좀 먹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봅시다.
설마 그게 끝이에요?
아, 제가 까부는 게 지금 조금 저기서 사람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못하겠어요. 쭈쭈쭈.
이게 찬, 차, 이게 찬 음식이니까 따뜻한 거 하나랑.
나 죽 좋아.
그럼 어떻게 시켜? 물회 두 개 죽 하나야? 아니면 물회 하나 죽 하나야? 물회 하나 죽 하나? 글라스하우스에서 커피를 마시고 바로 옆에 물회집에서 물회를 포장해 갈 거예요. 숙소에 도착했어요. 들어오자마자 찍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여긴 정말 저만 알고 싶어 하는 숙소거든요. 나만 알고 싶은 숙소. 모든 방이 다 ocean view고 짜라란. 복층이거든요. 슉슉슉 올라가면 저 외부에 있는 욕조가 조금 민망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욕조가 있고 이게 진짜 짱이야. 봐봐. 여기서 딱 누워가지고 보잖아. 바로 오션, 그냥 바다. 그냥 바로 이렇게 바다야. 너무 좋죠. 진짜 여기 나만 알고 싶은 숙소인데 대신 근처에 아무것도 없고 슉! 화장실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이렇게 화장대도 있고 티비가 위아래층으로 있어요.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좋지. 진짜 나만 알고 싶은 스팟이야.
근데 이거 안 먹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어, 나는 근데 목 말라.
아, 말라, 말라? 아, 잠깐만.
어, 어.
이거 어디까지 다 넣어?
그, 어, 그거 없어지면.
셋. 하나, 둘, 셋.
조금 빛이.
저는 숙소에 들어왔어요. 이제 물에 포장해온 거 먹으려고요. 바베큐는 냄새 배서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먹는 것 같아. 놀러 가서.
음, 음.
굳이.
번거롭, 번거로워.
어.
고기.
그냥 이렇게 밀키트나 아니면 뭐 포장해 와서 먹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회를 포장해 왔습니다.
이것 좀 열어보세요.
짜라란.
조금 먹다가 육수 좀 녹으면 꺼내.
물회랑 전복죽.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
그럼, 아, 이거 이렇게 먹자. 자.
아, 저 주시나요?
네.
아, 감사해요, 공주님.
아! 진짜 내가.
짜니?
안 뜬다.
아!
음.
아!
맛있죠?
아!
진짜 맛있는데, 숙소?
음!
음.
아!
내가 해요?
와, 간이랑 이게 딱이야.
와, 근데 몸이 싹 녹아. 딱 좋아.
어, 그치.
응.
응. 음!
그럼 여기서 이제 물회를.
습관, 습관.
음!
살 것 같아. 진짜.
아, 그러면은 그대들이 원할 때 보물 찾아. 지금 찾아볼래?
나 지금 해도 돼?
아니야, 잠깐만.
근데 땅 하면 가, 땅 하면 가.
자.
아, 땅 하면 가!
자, 그럼 나, 나 그 시간 잴 거야.
잠깐만.
왜냐면은 이 선물들도 내가, 나도 갖고 싶은 것들이어서 그대들이 못 찾으면 다 내 거야.
아, 이거 내 거야?
아니, 잠깐만, 얘들아, 아까 여기 있으니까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돼.
건드려도 돼요?
어, 자, 잠깐만.
나와, 친구야.
준비. 준비. 시작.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오.
여긴 제가 다 접수한 것 같습니다.
진짜?
있었나봐.
아니, 근데 밑에도 있어. 잠깐만, 중간에 펴봐봐. 상품은, 상품일 수도 있잖아. 뭔데 그러지? 아, 뭔데?
너 두 개 다 선물이니?
난, 난 양심상 그만.
아니, 이렇게 어렵게 내가.
근데 어떻게 세 개 갖고 있냐?
그니까, 아, 선생님 저 위에다 뭘 숨긴 거예요?
퍼플 너무 좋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시작! 아, 끝.
이거, 이거 시작하기 전 아니야?
시작!
시작!
아, 이거 재밌다.
와.
내가 비켜줄까?
아니, 날이 흐려요. 비가 오고요. 아침에 달리기를 하려고 했는데 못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너무 과한데? 귀걸이는 빼도 되지 않을까? 너무 목걸이에 막 반지에 귀...
아니, 아니야. 진짜 너무 괜찮아.
아, 너무 꾸민 것 같잖아!
어, 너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어, 빨리, 빨리 이거 묶어봐요, 엄마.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묶고, 묶기로 했잖아요.
어제 내가 망언을 할까, 망언.
이제 속초로 이동 중입니다. 저희는 이제 오징어 국밥을 먹으러 가죠?
오징어 국밥?
네, 오징어 국밥. 오징어 국밥을 먹고 카페를 갈 건데 저희는 목적이 있어서 둘둘 찢어져서 카페를 갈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 가는 주변에 속초에 백 년 넘은 서점이, 서점이 있거든.
응. 헉! 그런데 가줘야지.
그 서점이 유명한 게 문우당 서림 하나랑 동화서점 하나가 있어.
나 알아.
어.
근데 가볼래요?
어, 가자.
어, 좋아. 근데 너 특별, 엄청 특별하지가 않아, 그냥.
근데 문우당서림은 진짜 특별한
그래도 저희가 다 다른데 취향이 같은 게 문구류 좋아하는 거랑 책을 좋아해요. 서점도 가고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시장도 가죠.
Yes.
마, 무튼 알찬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웨이팅이 벌써 있어요. 지금 몇 시냐면 지금 열 시 사십이 분인데 우리 오징어 해장국으로만 네 개 먹어? 그래?
왜요? 지금 뭔가 다른 거랑 이렇게
좀 아쉽네? 좀 아쉽네? 비도 오고 그래서 따뜻한 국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되나? 국물 진짜 맛있어.
국물 진짜 맛있어?
와, 하는 거 같아.
아, 아, 잘했다.
진짜 맛있어.
아,
찹쌀순대 안 먹나?
진짜 얼큰하고 제가 콩나물이랑 오징어를 좋아하거든요. 다 들어있어. 너무 좋아. 겁나 술 많이 먹었다. 이걸로 해장해야겠다. 사장님, 저희 맥주 하나 주세요. 어. 해장과 동시에 술을 부른다. 잘했어, 선호.
음.
음. 한 입에 다 먹을 수.
아니, 아니. 못 먹겠어.
저희는 이제 오래된 서점에 갈 거예요. 동아, 동아 서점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우당 서림을 갔다가 동, 동, 동아 서점을 가요. 저희는 여길 갑니다. 아, 저희가 책을 다 좋아해요. <laughs> 저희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죠. 다들 독서 좋아하죠? 오, 오. 여기 까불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무튼 거기보다 더 오래된 서점이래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음, 거기보다는 확실히 좀 좁은데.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 오더니 지금 하늘이 진짜 그림 같아. 너무 예쁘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머머. 저희는 이제 서점 두 곳을 갔다가 카페 하나를 또 가려고 합니다. 세렝게티 커피라는 카페를 갈 거예요. 여긴 좀 더 빈티지하죠?
네!
맞아.
서인이 오늘 착장에 어울리는 것으로.
아, 이에스에프제이 착장이요?
예.
커피도 먹고 디저트도 먹을 예정입니다. 기대됩니다. 사실 원래 오늘 시간만 되면 카페 한 두 개 정도 부시고 싶었는데, 그지?
네.
아, 일찍 움직인다고 움직였는데 책도 보고 맛있는 거 먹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지체됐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가보겠습니다. 뭔가 되게 동네 골목으로 우리를 안내하고 있는데 이 길이 맞겠죠? 이제 카페에 다 온 것 같은데, 오! 사람이 가득 찬 느낌이네? 짠! 여기가, 아, 여기가 되게 예쁘네. 한 개에 이천오백 원. 너무 귀엽다.
저기서.
너무 예쁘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야외 자리도 너무 예쁜데 비가 와서 조금 그러네. 근데 여기 자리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서 꼭 저 대신 드셔주세요. 진짜 좋다.
뭐예요?
이게 뭐라 그랬죠?
이거 salty 카라멜.
아, 맛있어?
어, 그거 맛있어.
얼그레이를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 조합보단 아메리카노가, 아메리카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삼백육십 도로 다 마셔야 돼. 여기 있는 거를 마시려면, 여기 있는 거 같이 먹으려면. 음, 근데 별거 아닌데 너무 마음에 들어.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 소중한 오늘을 살아가세요.
힐링 감상 아니죠?
난 약간 여기 화이팅만 있어도 난 되는데. 근데 저 이런 걸 좋아해요.
어, 정말 좋아하는 거 맞아요?
뭐야? 좋아요, 이런 거. 근데 가끔 그런 생각해. 아, 이런 거를 내가 어느 시점에 봐야지 확 와닿아서 막 감명 깊을까 이런 생각할 때가 있긴 해.
세렝게티에는 사람이 진짜 많았고 웨이팅도 많아서 저희가 여유롭게 커피를 먹을 수는 없어가지고 그냥 빨리 나왔어요. 좀 아쉬웠다. 맛은 좋았으나 엄청 여유롭게 커피를 즐길 만한 분위기는 아니어서. 아 근데 사실 누가 막 나가라고 내쫓은 건 아닌데 그냥 뒤에 사람들 줄 서 있어가지고 조금 그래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시장도 구경하고 싶고 해서 좀 서둘렀어요. 가서 술빵이랑 만석닭강정을 사서 서울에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속초 좀 특이한 게 꽃집이랑 다육이집이 진짜 많아요. 지금 이렇게 걸어오면서 본 데만 벌써 네 곳이 있어. 사실 꽃집이 동네에 막 이렇게 몰려있기가 쉽지 않잖아요. 왜 그런지 혹시 아시나요? 아, 뭔가 속초에 예쁜 소품샵 같은 걸 좀 서치해보고 올걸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런 거 보는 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아, 이쪽으로 가는 거 맞죠, 선생님?
아, 당연하죠.
아, 원래 내비게이션 선생님이 지금 제 옆에 안 계셔가지고 조금 불안한데, 선생님, 이분이 잘 할지 지금 조금 불안해요. 지금 이제 요렇게 지금 시장. 오. 진짜, 와, 시장에 사람 진짜 많아요. 어, 저 술빵을 말하는 건가? 아니, 술빵이랑 만석닭강정 둘 다 사 먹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전 술빵이 더 땡깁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또 치킨집 딸인지라 닭보다는 술빵인데 기야 이게 줄이 대박인데?
아, 그렇구나. 아, 여기가 유명한가 봐요, 그럼.
줄이 엄청 길어서 이거 술빵 못 먹겠는데요? 여러분? 저는 술빵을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헉! 너무 길어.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술빵이 유명한 거야? 지금 저희는 돌아다니다가 기념품 샵 같은 데를 들어와가지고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있네요. 요런 마그네틱 같은 거 사가는 거 난 좋은 거 같아. 어? 이거 너무 귀여운 카라멜을 발견했어요. 너무 귀엽다. 초당 옥수수. 근데 이런 건 그냥 재미로 사보면 좋겠다. 음. 음! 유명하다는 어, 코끼리 분식에 왔어요.
저 팥찹쌀 도너츠랑요.
몇 개 들어요?
하나요.
네.
생도너츠 백안금?
끝났어요.
그럼 요거 두 개 주세요. 아, 네. 음, 이건 팥이 안 든 찹쌀 도너츠?
그래도 맛있다.
음, 맛있다.
어디로 가요?
우선 큰 길로 가서 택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생각보다 시장 일정이 일찍 끝나가지고 근처 빙수집에 왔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 너무 너무 다 예뻐.
근데 이건 뭐야?
너무 예쁜 게 많아.
이거는 티다.
딸기맛 괜찮아? 향을 맡아보고 티를 블렌딩할 수 있는 곳이에요. 오! 맛있겠다. 취향이 진짜 다 다양해서 차, 빙수, 커피 골고루 시켰습니다.
아, 이에스에프제이 나와요.
진짜 이게 정말 내 친구라고?
진짜 정말 지들이 입혀놓고 아니 진짜 지들이 입혀놓고 너무한 거 아닌지 조금.
어, 나 저 멀리 아니 <laughs> 이에스에프제이 나와. 자, 가져가세요.
벌칙 수행 잘하고 있죠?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것도 예쁘게 나오냐? 이렇게.
지들이 입혀놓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좋아요. 불러봤니?
아, 걔를 그렇게 하는 거래?
응.
음.
헉, 너무 예뻐 근데.
먹어볼게. 먹어볼게.
네?
오, 센스 네 개 주셨어.
오. 음, 음. 딱 그, 그 향이야.
맛있어?
아까 맡았던. 저 입을 어쩌면 좋아.
응.
맛있지?
어, 그 향이 여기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아우, 나도 이런 거 먹을 걸 그랬나 봐.
왜?
응? 이런 데서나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이거는 나 저기 서울 가서도 먹을 수 있잖아.
맞아.
맞는 말이야.
얼마였어?
팔천 근데 티백 팔아. 티백 삼천오백 원인가? 팔아. 몇 개 사간 거야.
내가 우린다고 이 맛이 나?
그럼 이거 그냥 우려서 이렇게 먹는 거지.
그럼 티백을 사볼까?
응.
어, 좋은 생각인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토마토. 음,
토마토야?
음, 음. 달긴 해.
음. 음.
음, 음, 음.
내 취, 내 취향인데?
여름에 맛있다.
난 토마토가 이렇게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
아니, 근데 진짜 더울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왜? 어, 안 그러면 야채 먹는 것 같잖아.
어?
내 사진을 안 보내고 다른 사진을
음.
아니야.
맛있어, 그래도 시원해서.
여행 다들 어떠셨나요?
어, 최고였어.
아, 좋았어. 행복해요.
아, 좋았어?
응, 나도 행복해.
좋았어? 나 너무 좋았어. 난 걱정했거든.
왜?
그래도 이렇게 긴 시간 오랫동안 있는 게 또 달라. 일할 때 있는 거랑 각자 취향이 있는 영화, 여행을 가는 거랑 진짜 달라.
어, 맞아, 맞아. 무슨 말인지 알아. 응,
네, 약간 각자 하고 싶은 걸 하라고 해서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좋았어? 다행이다.
맞아, 맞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오- 이번 여, 여행 진짜 재밌었다.
응, 나도 재밌었어. 나 기대 하나도 안 했어.
응.
나도.
그냥 지, 약간 웃고 떠들다 재밌게 스트레스 없이 뭐 이렇게 이런 여행이겠거니 했는데 더 재밌네.
나도 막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
응.
응.
그치.
그냥 우리끼리 재밌겠지, 막 약간 이런 생각 하긴 했는데.
어, 약간 그냥 장소만 바뀐 우리들의 놀이다. 약간 이런 여기까지 생각했지. 바다에서 너무 좋았어요.
바다?
그 바다 그, 뭐, 뭐, 뭐.
다행이다. 나랑, 나랑 선영님 <laughs> 아까 가면서 어제 일 열심히 한 것 같다고.
일 열심히 했어, 나도. 아니, 근데 나는 혼자 바닷소리 들으면서 일하는 그 순간이 너무 좋았어.
응, 다행이다.
어.
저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너무 피곤해요. 가면서 푹 잘 것 같아요. 아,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고성 안녕. 자, 저는 이제 여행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만석닭강정 사온 걸 남편이랑 같이 먹으면서 여행 후기를 남편에게 이야기해줄까 합니다. 그 뭐냐, 원래 고성을 좀 자주 갔던 터라 별 계획 없이 갔었는데 이번에 갔다 와보니까 속초랑 고성을 같이 가려면 속초에서부터 타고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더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속초 터미널에 내려서 거기서 먹부림하고 올라오면서 저만 알고 싶은 그 숙소를 가는 그 루트가 진짜 최적인 것 같더라고요. 이번 해보니까. 거꾸로, 이번에는 완전 거꾸로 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너무 자신만만했던 거지. 고성을 자주 갔었어가지고. 근데 속초까지 들릴 거면 그 루트가 더 좋겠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 박 이 일도 야무지게 잘 다녀왔고 그럼 고성 속초 여행 끝!
이게 킹받는 포인트였던 거야. 이거를 내가 진짜 멋부린 것처럼 입으면 너무 창피하잖아. 그게 벌칙이었거든. 이걸 제일 멋있게 입기.
음, 다 쳐다봤어?
아니 근데 뭐 사실 사람들은 관심 없지. 근데 그냥 내가 좀 그런 거지.
이거,
여기저기 많이 생겨가지고. 음, 근데 만석은 식어도 맛있긴 함.
응,
음.
응,
이건 생각보다 크잖아.
응.
휴일 내내 이것만 먹을 거야.
안 떨어지고 조심하고.
음, 술 맛이 안 나네? 그냥 맛있네.
담백해.
음.